바이바이. 안녕하세요, 쩝더나영입니다. 오늘은 이제 루앙프라방에서의 마지막 날 아침이고요. 원래는 오늘 아침 일찍 일어나가지고 여기 탁발 행렬을 구경을 하고 그러려고 했는데 늦잠 자버렸네. 근데 여기 탁발 행렬 하는 곳 그 맞은편에 아침에만 여는 시장이 있다고 해가지고 지금 시장 구경하러 가고 있어요. 와, 지금 아침 시간 일곱 시 정도 됐거든요? 제 뒤로 사람들 지나가는 거 보이시죠? 여기도 이제 관광객 패키지? 패키지로 많이 오시나 봐요. 사람들이 엄청 많아서 지나갈 틈이 없어. 사람들이 많아서 이렇게 비켜가야 돼. 이렇게 생고기들도 많이 팔고 계시고 야채들도 팔고 계시고, 이거는 이제 죽순인가 보다. 익혀가지고 이렇게. 와, 생선 진짜 크다. 이거는 이제 면? 국수 만드는 재료들 파는 것 같아요. 이제 어제 야시장이 물건이 많았다면은 여기는 현지 음식들? 음식들이나 식재료들, 식재료들 많이 팔고 있는 것 같아요. 우와, 이거 벌집을 이렇게 구우네? 허니? 어, 이거 맛있겠다. 한번 먹어봐야지. 타오다이. 이거 벌집구이 궁금해서 한번 사봤어. 아니 타오다이. 시판끼 이거는 만끼비래요. 아니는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laughs> 네, 화제 좋아요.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오, 이거 인기 진짜 많은데? 직접 싸가지고 만들어 주시는데 인기 폭발이에요. 그리고 심지어 설탕이나 이런 거 하나도 안 넣어요. 그냥 이렇게 짜서 바로 담아주세요. 완전 백 퍼센트 핸드메이드야. 완전 상콤해. 아침엔 과일을 먹어줘야 돼요. 어, 이거 맛있겠다. 이건 이제 떡갈비 같은 건가 봐요. 어, 저 떡볶이 맛있겠다. 어, 옥수수도 맛있겠다. 어, 이 빵도 맛있겠다. 이건 또 뭐지? 튀김류 같은 건가 봐요, 이거는. 어, 이건 뭘 만드시는 거지? 신기하다. 아, 월남쌈 같은 건가, 저건? 이렇게 상추 쌈에 국수랑 된장 같은 거 넣고 싸서 파는 것 같아요.
지금 저기 아침 시장이 너무 정신없어가지고 여기 카페 왔어요. 아까 저기 아침장에서 구매한 그 코코넛 풀빵 그리고 벌집구이, 벌집구이, 벌집구이부터 먹어볼까? 음? 이거 벌집구이 아닌가봐. 여기 안에 애벌레, 애벌레인가 이거 애벌레? 눈이 보이는데 눈이? 이렇게 까만 게 눈. 그리고 이거 자세히 보니까 주름도 있거든요. 막 벌레 같은데? 애벌레들? 아, 톡톡 터져. 이거 벌레구이 같아, 벌레구이. 아, 갑자기 속이 좀 안 좋은데? 그래도 샀으니까 먹어볼게요. 맛은 약간 꿀, 꿀맛이 나는데? 그리고 생각보다 고소한데? 생각보다 괜찮다. 그리고 코코넛 풀빵은 뭐 실패 없지. 역시 맛있어. 아, 근데 이거 먹으니까 배부른데? 아, 배불러. 이제 원래는 제가 오늘 이제 루앙프라방에서 모든 일정을 다 끝내고 비엔티안으로 넘어가려고 했는데 기차표를 예매하려고 보니까 저녁 일곱 시 티켓밖에 안 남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기차 시간까지 한 아홉 시간 정도가 남았는데 아홉 시간 동안 할 것도 없고 해가지고 어제 못 갔던 꽝시폭포를 스쿠터 타고 후딱 다녀와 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꽝시를 가게 되네. 그리고 혹시 몰라서 수영복도 입었거든요. 혹시 모르니까. 어쨌든 스쿠터 반납 시간까지 이제 두 시간 정도밖에 안 남아가지고 후딱 갔다 와야 돼요. 후딱. 지금 여기 꽝시폭포 입구에 도착했고요. 응? 하판?
ห้าพันกีบ
여기 스쿠터 타고 오시면 오천 깁 내셔야 돼요. 그리고 입장료는 또 따로. 입장료 듣기로는 이만 오천 깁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그나저나 시내에서 이제 꽝시폭포 오는데 한 시간? 한 시간 정도 걸린 것 같아. 아, 이러다 스쿠터 반납 시간에 못 가겠는데? 에이, 모르겠다. 어차피 시간도 많이 남고 했으니까 그냥 반나절 더 연장해야겠다. 꽝시 입구. 어, 아니네. 보니까 여기 현지는 이만 깁, 외국인은 육만 깁 받는 것 같은데? ສະບາຍດີ ເທົ່າໃດ? 혹시? 여기 꽝시폭포 입장료 육만 깁이래요. 육만 깁. 비싼데 생각보다? 이렇게 들어오면은 이렇게 전기차가 있거든요. 이걸 타고 올라가나 봐요. 저 그늘진 자리에 앉아야겠다. 출발! 원래는 제가 스쿠터 반납 시간에 맞춰서 딱 한 시간만 놀다 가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입장료를 육만 깁이나 줘서 그냥 될 수 있을 때까지 뽕 뽑고 가려고요. 수영복 입고 오고 잘했네. 아, 근데 이렇게 태워주니까 편하긴 하다. 갈 때는 태워주겠지? 지금 여기 꽝시폭포 들어가는 입구 도착했는데 아, 움직인다, 움직인다. 저거 맞나봐. 꽝시폭포 오시면은 곰 한 마리도 보실 수 있어요. 어, 드디어 물이 보이기 시작했어. 우와, 물 색깔 진짜 예쁘다. 우와, 이 물 색깔이 진짜 멋지긴 멋지다. 블루라군 같아. 그리고 보니까 저 위에 더 있는 것 같거든요? 저 위에? 저기 위로 계속 올라가 볼까? 오, 저기 위에가 핫풀이었네. 저기가 진짜 예쁘네. 아, 이게 올라갈수록 계속 수영할 수 있는 스팟이 계속 나오는 것 같아요. 꽝시는 저기 아래보다 여기 위에가 더 이쁘네. 보이세요? 꽝시폭포? 아, 너무 멋있다. 근데 이제 블루라군은 뭔가 인공적으로 만들어졌다면은 여기는 자연 그대로라서 풍경적으로는 여기가 압도적인 것 같아요. 꽝시 오길 잘했네. 여기는 이제 좀 깊은가 봐요. 보시면은 수영 가능한 분만 입수하래. 근데 나 수영 못하는데? 그럼 암수 꺾고 이제 들어가서 놀아보도록 할게요. 아, 근데 이거 잘 뜨나? 나 이거 한 번도 안 떠봤는데. 아! 어, 뜬다, 뜬다, 뜬다! 뜬다, 뜬다! 아, 시원하고 좋네. 나 꽝시 오길 잘했네. 지금 저기 폭포 쪽 가고 있어요. 여기 완전 멋있죠? 저 올라가기 완전 힘들어. 빡세, 빡세. 다시 도전. 아, 근데 여기 폭포가 너무 세서 가면은 내가. 오케이, 고! 엄청 재밌는데? 또 들어가서 놀아야지. 그냥 여기서 이제 시간 될 때까지 놀다 가야겠어요. 너무 재밌어.
저는 이제 꽝시폭포에서 수영 다 하고 나왔고요. 한 시간 정도 수영하려고 했는데 두 시간을 놀아버렸네. 어쨌든 스쿠터 반납 시간까지는 이제 끝나가지고 가서 추가 요금 결제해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스쿠터 타고 오는 길에 보니까 길 따라서 논밭뷰 레스토랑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다시 이제 시내로 돌아가면서 이왕 늦은 거 밥 먹고 가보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 스쿠터 타고 가다가 식사한다고 해가지고 이왕 늦은 거 밥 먹고 가려고 들렸거든요. 근데 여기 생각보다 좋은데요? 딱 메콩강 앞에 있어가지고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시원하게 밥 먹기 좋은 것 같아. 아, 배고파. 물놀이 하니까 배고프다. 뭐 먹지? 똠양꿍 없나? 국물 있는 거 먹고 싶은데. 이렇게 주문한 메뉴도 나왔고요. 아, 배고프다. 빨리 먹어야지. 이제 저는 여기 루앙프라방에서 비엔티안으로 넘어가기 위해 루앙프라방 기차역에 다시 도착했고요. 아, 물놀이를 너무 빡세게 했나봐. 오는 동안 자버렸는데 도착한지도 모르고 잤거든요. 그래서 옆에 분들이 깨워주셨어. 이제 티켓 검사하고 여기 루앙프라방역 안으로 들어왔고요. 와, 방비엥에는 사람이 없었는데 루앙프라방역에는 사람 진짜 많아요. 꽉 찼어, 꽉 찼어. 루앙프라방 and how long 비엔티안? 물어보니까 루앙프라방에서 비엔티안까지 기차 타고 두 시간 걸린대요. 그럼 이제 다음 영상은 비엔티안에서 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